예쁘다. 요거 제 영상에서 우리 원장님이랑 같이 식재했던 지금 마디바거든요. 요 접시 그 화분같이 생긴 요 화분에다가 그 당시에 원장님은 아마 이거 트라이에다 식재하지 않았을까? 이거 한참 됐는데 식재한지? 아, 영상 찾아보면 이거 아마 있을 겁니다. 마디바 이렇게 예쁘고요. 요 녀석들 돌기 나오는데 색감 진짜 예쁘죠. 색감 정말 예쁩니다. 여러분들 우리 윤지 원장님께서는요, 사주 봐요. 사람 사주. 화분 사주만 보냐 하는데 아니에요. 자, 사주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고요. 자, 요 지금 우리 마디바 너무 예쁜데요. 우리 트라이 아열대 분갈이 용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트라이 아열대 어떤 용토냐고요? 제가 보여드릴게요. 여기 이렇게. 자, 트라이. 자, 트라이는 지금 우리 여섯 포 십만 원 판매하고 있고요. 아열대는 지금 팔월 달에 여러분들 팔월 달에 네 포 칠만 이천 원 최저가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아열대 기후에 맞게 지금 이렇게 어, 만들어져 있는 용토라서 여러분들 다육이 자꾸 실패한다, 한번 바꿔보시기 바랍니다.